네, 심리건강연구소 김석웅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 자리에서 이제 발표를 한다라고 한 게 이렇게 떨릴 일이라고는 생각을 해본 적이 별로 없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제 지도 교수님을 모시고 앞에서 발표를 한다라고 하는 게 아, 이렇게 긴장되는 일이었구나, 이제서야 이제 반성을 하게 됐습니다. 조금 더 준비를 잘할 걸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제 앞서 유혜정 선생님께서 왜 이 연구에 참여를 하게 됐을까라고 하는 말씀하셔서 이제 저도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요. 저는 여기에서 이제 심리학을 전공하고 한 사람으로서 트라우마라고 하는 것이 인간에게 얼마나 큰 고통을 주는지 뭐 그거는 누구나 이제 동의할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것보다 이제 제가 집중한 것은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이런 심리적인 고통이 지속되느냐, 트라우마로 이어지는 기제가 어떤 것인지를 밝히고자 하는 것이 사실은 제가 할 역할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연구에서 그것들을 충분히 담아냈는가에 대해서는 이제 자신을 하기는 좀 어렵지만, 일단 저는 5.18 유가족 1세대와 2세대 복합적 진단 트라우마, 집단 트라우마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현재 2018년 12월 31일 기준 5.18 기념재단에 등록되어 있는 유가족 수는 799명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가족 회원은 여기에 약 40% 정도 되는 한 320분 정도가 회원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계셨습니다. 자, 유가족이라고 하면은 5.18 민주유공자의 배우자 및 자녀, 그리고 부모를 말을 하고요. 그리고 당시에 가족의 사망을 목격하셨거나 시신을 확인하고 또 부상, 후유증을 치료하는 과정에서 트라우마에서 직접적으로 혹은 간접적으로 노출되게 됩니다. 이분들은 이제 가족의 억울한 죽음을 경험하셨기 때문에 이 피해 상황을 알리기 위한 인정투쟁에 가담을 하는 경우들이 많았고요. 이 과정에서 또 국가기관의 감시와 통제를 받기도 했습니다. 2006년에 5.18 기념재단에서 수행했던 5.18 민주유공자 생활 실태와 후유증 실태조사에서 보면은 유가족의 약 40.1%에서는 중등도 이상의 외상 후 스트레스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부상자에서는 약 45.2% 정도가 해당을 했고요. 부상자의 가족은 약 7.3% 정도에서 중등도 이상의 외상 후 스트레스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일단 뭐 이런 연구들이 여러 차례 수행이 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심리적 과정을 통해서 트라우마가 지속되는지 그리고 재생산되는지 이런 기제들에 대해서 밝혀진 연구들은 드물었습니다.
트라우마는 이제 세대를 통해서 전이가 되고 있었는데요. 2세대뿐만 아니라 현재 이제 3세대까지 트라우마 전이에 대해서 연구가 되고 있습니다. 만약에 부모 세대에서 자신의 트라우마를 건강하게 드러내지 못했을 경우에 이것을 말할 수 없는 그런 상태에 있을 때 트라우마는 지속되고 세대 간 전이가 일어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일단 트라우마를 경험한 부모는 자녀의 양육에 건강하게 참여를 하기가 어렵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 불안정한 애착 관계를 형성하게 되고요. 부모가 정서적으로 부재하거나 또 물리적으로 또 부재되는 그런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 세대의 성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가 없습니다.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가족 내에서의 트라우마 경험이라고 하는 것은 반복적으로 행해지는데요. 이 과정에서 어떤 급성 증상이 이 세대한테 드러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만성적인 역기능적 상호작용이 있기 때문에 이 세대의 삶에 꾸준한 영향을 주게 되고 이것은 후천적 트라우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기존의 연구에서 보면요, 폭력과 고문을 경험했던 5.18 피해자분들께서 자신의 가족에게도 비슷한 양상의 폭력을 행사하기도 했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트라우마는 가족 내에서 굉장히 밀접하게 재생산되고 있고 다시 또 전이가 되는 과정이 지속되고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현재 2세대 인구를 추산하기도 어려운 상태고요. 그리고 또 2세대 심리적 문제에 대해서도 조사가 제대로 이루어진 바가 없습니다. 5.18 민주유공자 유족회에서 이제 추산을 해봤는데요. 회원의 2세대는 약 70명 정도가 됐습니다. 그래서 5.18 당시 사망자가 165명이었는데요. 여기에서 기혼자가 55명, 미혼이 110명이었습니다. 그리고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은 1980년에 이제 가구 구성원 수가 4.5명이었는데 여기에 이제 부모를 제외하게 되면은 자녀의 수가 약 2.5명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추산이 상당히 이렇게 좀 조심스럽긴 하지만 현재 기준점을 세울 수 있는 이제 자료가 없다라고 하는 점에서 조심스럽게 이렇게 추산을 해봤습니다. 그렇게 추산을 해봤을 때 사망자의 2세대는 137.5명 정도, 그리고 유공자의 2세대는 3,311명, 그래서 총 약 3,400여 명 정도가 지금 광주에 있는 유공자 2세대에 해당하지 않을까라고 추산을 해봤습니다. 저는 이제 이 연구에서 이제 41년 전의 경험이라고 하는 것이, 그리고 가정 내에서의 경험을 어떻게 전달되고 있는지, 그리고 그들의 어떤 증언자의 역할과 그리고 전달자의 역할이라고 하는 것, 이것이 가정 내에서 어떻게 발생을 하고 있는지를 이해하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5.18 유가족 1세대와 2세대의 삶에 5.18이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를 밝혀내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중점을 두고 있는 인권 피해적인 관점에서 그 경험을 해석하고 외상 과정에서 드러나는 특징을 유형화하고자 했습니다.
총 연구에 참여하셨던 분은 8분이셨습니다. 기존의 구술 자료들 역시도 이제 활용을 했었는데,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기존의 구술 자료들은 이제 사건 중심의 기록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 안에 있는 어떤 그 개인의 경험의 의미를 밝히는 데는 조금 부족함이 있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에서 일단 8분에서는 유가족이 이제 3분이셨고요. 5.18 유가족이 3분이셨고, 그리고 민주화 유공자가 2분이셨고요. 사망자 2세대가 2분, 그리고 부상자 2세대가 1분이셨습니다. 이분들의 평균 연령은 약 63세셨고요. 유가족 1세대의 경우는 82.5세, 그리고 2세대의 경우는 42.6세 정도가 됐습니다. 자, 유가족 1세대의 이제 구술 자료를 가지고 생애 경로와 외상 과정을 유형화해봤는데요. 이분들에게 처음에 질문을 드렸던 것은 당신의 삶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세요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공통적으로 대답을 한 것은 자신의 삶의 초기부터 말씀하셨던 것이 아니라 5.18 혹은 가족의 상실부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만큼 가족의 상실이라고 하는 것이 자신의 어떤 그 경험 체계를 완전히 이렇게 뒤바꿀 정도의 수준이 아니었을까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상실과 분노라고 하는 것도 공통적으로 드러났는데요. 유가족의 피해는 직접적 피해자와 유사한 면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이 호소하는 고통의 정도, 그리고 드러내고 있는 어떤 문제도 유사했는데, 그래서 이분들은 어떤 간접적 피해임에도 불구하고 직접 피해자와 유사한 정도의 수준을 가지고 있었고, 그러한 의미에서 현재 이제 생존해서 서바이버라고 하는 견뎌내고 버텨내고 증언자로서의 삶을 이어가고 있다라는 해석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분들은 가족 갈등과 해체를 경험하셨고요. 그리고 기대와 체념이라고 하는 반응을 보이셨는데요. 그 유가족 1세대 최저 연령은 60세셨고요. 가장 연령이 높으셨던 분이 약 83세셨는데요. 이분들이 공통적으로 말씀하셨던 것은 정권에 따라서 이제 5.18에 대해서 해석을 하거나 이제 처우 같은 것들이 계속 변하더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진실규명이 일정하지 않다라고 하는 거죠. 계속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고 엎치락뒤치락을 반복한다라고 하는 점에서 이것이 가능할 것인가에 대한 기대와 또 염려와 그런 체념 같은 것들을 가지고 있어서 양가 감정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유가족 1세대 분들은 이제 가족 갈등과 해체, 그리고 죽음에 대한 저항과 증언자로서의 삶, 그리고 국가폭력에 대한 공포와 회피에서 저항과 증언자로의 삶, 그리고 진실규명에 대한 체념과 양가 감정을 가지셨는데요. 몇 분의 사례를 먼저 보여드리면은 박순환님의 사례는 전형적으로 가족 갈등과 해체를 경험하셨던 분으로 생각이 됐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동생분이 돌아가시고 난 뒤에는 어머니께서 아버지에게 단 한 번도 이제 돌아가실 때까지 단 한 번도 따뜻한 밥을 차려준 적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유가족 1세대 전소태님께서는 이분은 이제 전형적인 그 공포와 회피를 보여주셨던 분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생애 초반에는 국가폭력의 피해자가 자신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사실 때문에 5.18에 대한 모든 것을 차단했습니다. 그래서 동생분이 사망하셨는데 동생에 대한 어떤 모든 기록을 사진까지 다 태워버리는 그런 일이 있었고요. 하지만 나중에 생애 후반기에, 인생의 후반기에 와서는 동생의 죽음을 알리기 위해서 굉장히 적극적인 지금 활동을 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생애 후반기에 그 생업에 종사하지 않을 만큼 어떤 여유가 생겼을 때 갑자기 이렇게 드러나는 재현되는 어떤 트라우마라고 하는 개념에서 이분이 보이는 것은 지연된 PTSD에 해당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됐습니다. 유가족 2세대 분들의 발화의 맥락에서 나타났던 것은 본인이 선택할 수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1세대를 마치고 2세대로 넘어와서요. 유가족 2세대는 본인이 어떤 그 경험을 선택할 수가 없었죠. 그래서 부모님의 경험을 통해서 그리고 자신이 어떤 자신의 경험이나 판단에 의해서 행동을 한 것이 아닌데 사회적인 낙인이라고 하는 이제 빨갱이나 빨갱이 자식이라고 하는 이런 사회적 낙인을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것을 해소하기 위해서 굉장히 적극적인 전달자로서의 역할을 하셨지만 어떤 분들은 경계인 혹은 방관자로서의 어떤 삶을 살아가셨습니다. 이것이 5.18을 대하는 어떤 전략적인 선택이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이분들은 물리적인 그리고 정서적인 가정의 해체라고 하는 것들을 경험하셨기 때문에 경제적인 어려움과 학대 이런 것들을 경험하셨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께서는 자신은 부모님의 상실을 경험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셨군요. 이것이 왜냐하면 상실이라고 하는 것은 있다가 없어진 사라진 것이 상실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사망자의 2세대였습니다. 그래서 원래부터 없었기 때문에 자기는 양육에 대한 어떤 상실감을 경험하지 않았고 그런 것들을 느껴본 적이 없다라고 보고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상실감이라고 하는 것은 결핍에 가깝다라고 판단이 됐습니다. 자, 유가족 2세대에서도 양가감정이라고 하는 것은 나타났습니다. 사회적인 인정이 있었을 때 안정감이나 어떤 사회적인 소속감을 경험하셨는데요. 낙인과 왜곡이 있을 땐 또 회유와 분노를 경험하셨습니다. 그래서 진실규명에 대한 기대와 함께 동시에 이제 자신도 그런 피해자가 부모와 동일한 피해자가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것 때문에 두려움을 가지고 계신 걸로 보였습니다.
그래서 유가족 2세대는 불안정한 성장 환경을 가지고 계셨고요. 대리가장의 수행을 하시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5.18의 속박과 승화를 보이기도 하셨는데 여기 뒤에서 나타난 김서암님의 사례 같은 경우에는 5.18의 어떤 승화를 보여주셨던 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되는데 5.18을 적극적으로 알리기 위해서 아버지의 이제 그 5.18을 스스로 경험하고 그것들을 알리기 위해서 굉장히 적극적인 삶을 살아내셨고요. 지금 현재는 가정폭력 피해자들의 삶을 이제 그 상담을 하면서 자신이 가정 내에서 경험했던 폭력의 경험을 그 안에서 이해하고 승화시키는 그런 작업들을 하고 계시는 걸로 보였습니다. 두 번째로 기동경님의 사례는 전형적인 양육 결핍을 보여주셨습니다. 아까 이제 부모님께서 처음부터 이제 사망한 상태였기 때문에 자신은 상실감을 경험하신 적이 없다라고 말씀하셨는데, 5.18에 대해서 관심이 없고 그것을 항상 거리를 두면서 살아왔다라고 말씀하시면서도 5.18에 대해서 항상 어떤 기대와 관심을 가지고 계신 것이 굉장히 특징적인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자, 이상의 그런 진술들을 이제 정리를 해봤을 때 약 20가지 정도의 이제 그 항목을 이제 뽑아봤는데요. 여기에서 다시 인권 차원에서 그 큰 카테고리를 이제 나눠 보면은 피해 재생산과 그리고 취약한 가정 환경, 그리고 사회적인 낙인, 고통의 세대 전이, 그렇게 네 가지의 큰 이제 범주로 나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피해 재생산은 주로 1세대에서 좀 더 두드러지게 나타났고요. 취약한 가정 환경은 2세대에서, 그리고 사회적인 낙인은 그리고 1세대와 2세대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고통의 세대 전이는 2세대에서 좀 더 두드러지게 나타났습니다. 자, 저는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어떤 그 심리적 과정을 통해서 트라우마가 지속되고 트라우마로 어떤 고통을 받는지를 이제 밝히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패러다임 모형에서 보여주는 것이 이분들이 중심적으로 공통적으로 경험하시는 것과 그리고 어떤 과정이 그 중심 현상에 영향을 주는지, 그리고 중심 현상을 강화시키고 유지시켜주는 것이 맥락적인 조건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것들 안에서 본인의 선택에 의해서 이것들을 조절하게 되는데 그게 작용, 상호작용 전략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서 현재 이분들이 가지고 있는 5.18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어떤 태도, 이것이 결과에 해당을 하는데요. 유가족 1세대와 2세대 모두 동일하게 진실규명에 대한 기대와 회의라고 하는 양가감정적인 태도를 가지고 계신 것이 특징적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본 것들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5.18 이제 1세대와 2세대 예, 유가족 1세대와 2세대는 약간 이렇게 차이가 있었습니다. 1세대는 부모님의 정체성을 가지고 계신 것으로 보였고요. 2세대는 자녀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다고 정리를 해봤는데요. 5.18을 통해서 이제 부모님들께서 혹은 가족이 자신의 가족을 상실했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그 순간 상실의 대상을 보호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래서 5.18이 마치 그 대상을 보호하는 것처럼, 그래서 이것을 억울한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해소시켜야 된다라고 하는, 그래서 적극적인 투쟁에 가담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만들었던 것 같고요. 2세대는 자신이 5.18을 통해서 보호를 받아야 되는 부모님이 이제 상실되거나 혹은 그런 환경에 어떤 박탈을 당했기 때문에 5.18을 회복한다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어떤 그 유년기 어떤 그 불안정한 그 성장 환경이나 그런 문제들을 회복할 수 있는, 거기서 벗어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그런 영향을 줄 수 있는 상태를 만들게 되는 거고, 그것을 기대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과정은 모두 다 사회 문화적인 영향 그리고 사회 경제적인 상태의 영향을 받고 있었고, 2세대의 정체성은 3세대까지로 이어질 수가 있는데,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기동경님의 사례에서는 본인이 성장하면서 양육의 경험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자신이 결혼을 해서 자녀를 키울 때 어느 순간 자녀한테 어떻게 자신이 대해야 될지, 어떤 이제 훈육의 과정에서 자기가 어떻게 이걸 다뤄야 될지를 모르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자신은 전적으로 그것을 양육의 경험이 있는 자신의 부인에게 그것을 일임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과정이 또 2세대 그 트라우마가 다시 또 3세대로까지, 그 2세대의 경험이 3세대로까지 또 이어지는 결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1세대와 2세대는 서로 다른 양상을 보이긴 하지만 이분들이 5.18의 트라우마 경험을 중심으로 집단을 형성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으로 묶이게 되고요. 그리고 자신의 경험에 대해서 스스로 또 해석을 하고 또 사회적 인정과 평가에 따라서 트라우마가 완화되거나 또 변형되고 또 재생산되는 과정을 되풀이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의미에서 사회 문화적인 트라우마라고 생각을 해봤고요. 그리고 트라우마가 가정 내에서 재생산되고 또 세대를 통해서 전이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복합적 집단 트라우마라고 하는 개념을 여기에서 설명을 했습니다. 저는 국가폭력은 이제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다라고 하는 어떤 패러다임에서 좀 벗어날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요. 재경험 회피 과각성이라고 하는 그 진단 기준이 필수적인 조건이 아니고 이것을 경험하지 않아도 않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연구를 통해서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사건 발생 후에 수개월 혹은 수년이 지난 후에도 발생을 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증상의 호전과 악화가 반복되기 때문에 이것이 사실은 이제 의학적인 관점에서 이게 잘 설명이 안 될 수도 있는데 이것이 의학적인 관점에서 설명이 되지 않기 때문에 진단 기준에서 벗어나거나 이것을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라고 설명을 할 수 없다라고 하는 데서 좀 더 벗어나서 넓게 봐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에서, 이런 그 관점에서 국가폭력에 대한 새로운 유형화 작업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고요. 인권 기반 트라우마를 접근하는 것은 새로운 시도다라고 생각이 됐습니다. 5.18의 경험이 직접적인 피해자에서 유가족과 1세대, 2세대, 그리고 이제 앞으로 예상되는 것은 3세대까지 전승되고 있지 않나, 될 가능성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것은 전반적인 피해자의 수가 줄어든다, 완화된다라고 하기보다는 증가할 수 있고 이건 계속 변형될 수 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분들의 경험이라고 하는 거 1세대 혹은 2세대 또 3세대까지도 이런 경험이 심리사회적인 영향을 계속 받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트라우마는 이미 지나갔고 이제 발생한 거기 때문에 마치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것은 사회 내에 계속 이렇게 잔재해 있고 저변에 이렇게 깔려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복합적이고 집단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는 어떤 트라우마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접근으로는 해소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인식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가정을 이제 공동체 최소 단위라고 하는데 이제 그 5.18을 통해서 공동체성이 훼손됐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것은 어쩔 수 없이 어쩌면 필연적인 결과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가정의 그 공동체 최소 단위라고 하는 가정이 이 경험을 통해서 5.18 경험을 통해서 훼손되고 또 혹은 파괴됐기 때문에 공동체성이라고 하는 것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향후 유가족 2세대들에 대한 그리고 혹은 3세대까지 걸친 어떤 심리적 특성에 대한 연구 확장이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복합적 집단 트라우마의 개념에서 출발해서 공동체성과 트라우마의 관계에 대한 연구가 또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회복과 성장을 어떻게 촉진할 수 있는지, 그렇게 회복하고 했던, 극복하면서 적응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분들은 어떠한 요인, 개인이 갖고 있는 요인인지 아니면 환경적인 요인에 의한 건지 이런 것들을 좀 더 밝히는 연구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공동체 구성원 간의 유대와 지원을 강화시킬 수 있는 방안이 있다라고 하면 무엇인지 이런 것들도 우리가 함께 논의를 하고 연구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